수면무호흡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수면 중 코막힘을 해결해야 그 증상이 해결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수면무호흡증의 정확한 치료 핵심은 수면 중 코막힘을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왜 수면 중에 코막힘이 생겨서 입이 벌어지게 될까요? 코로 숨을 못 쉬고 입이 벌어지게 되면 이렇게 숨을 쉬게 되는데, 이 상황이 더 심해지면 입을 벌리고 자면서 코골이 소리가 나타나게 되고요. 더 심해지게 되면 하고 밤에 이제 숨이 안 쉬어지게 되는 그런 무호흡 증상까지 나타나게 되는 거죠. 무호흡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가 하면서 혀가 말려 들어가서 이 혀가 말려 들어가서 이 기도 부분이 좁아지게 되면 이렇게 숨이 멈춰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 최근 이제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 치료하면 수술을 생각하게 되는데, 그 수술의 주요 포인트가 이 혀뿌리 뒷부분에 이 기도 공간을 넓혀주는 것이 그 수술의 치료 핵심 부위가 되어 있다는 거죠. 목젖을 좀 자른다든지 혀뿌리 뒤를 축소한다든지 편도선을 이제 절제를 한다든지 해서 이 공간을 넓혀주는 치료로는 이렇게 잠을 자면서 코골이 소리는 나타나지 않을 수 있지만, 여기를 넓힌다고 해서 밤새도록 코로 숨을 쉬게 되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 집중해서 살펴보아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밤에 잠을 자면서도 코로 숨을 쉬어야 되는데요. 입으로 숨을 쉬면서 나타나는 부위를, 소리가 나타나는 부위를 치료했다고 해서 계속 입으로 숨을 쉬게 되는 거지 이 사람이 코로 숨을 쉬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왜 밤에 어, 코가 막히게 되는 것일까요? 환자분 스스로들 비염과 축농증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도 수면무호흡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왕왕이 있는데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살면서 느낄 때 밤에 잠을 잘 때 아니면 낮에라도 이렇게 하면 이쪽 코가 좀 막히게 되는 거 쉽게 경험할 수 있죠. 이쪽에 비점막에 이제 부기가 부어서 이쪽 코가 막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이쪽 코는 뚫리고 이쪽 코는 다시 막히게 되는데, 그것은 비점막의 성질에 기인합니다. 비점막은 분비선 조직으로 잘 부었다 깔아앉았다는 그런 조직인 거죠. 근데 낮에 숨을 쉬면서는 바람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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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면서 코가 막히지 않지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는 코가 안 막히다가 이렇게 눕게 되면 비점막에, 비점막이 이제 뒤로 되면서 요 부분에 피가 고이게 됩니다. 그러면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이 부분이 가장 좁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에 울혈이 되게 되면 비점막에 이제 부기가 이렇게 모이게 되면 밤에 코가 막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입이 벌어지게 됩니다. 코가 막히니까요. 그러면 입이 벌어지면서 마찰 부위가 여긴데, 입이 벌어지면서 나타나는 마찰 부위를 넓게 해줌으로 코골이를 해결해야 되는 게 아니라 입이 벌어지기 직전의 상황, 코가 답답해지는 그 상황을 해결을 하게 되면 여기를 치료해야 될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을 치료하는 것, 다시 말해서 수면 중 무호, 그러니까 수면 중 코막힘을 해결하는 게 코골이 수면무호흡의 어, 치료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치료는 어떻게 하냐고요? 이 부분에 부기를 빼주는 치료로 이십사 시간 코로 숨쉬게 해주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